우리가 꼭 한 번은 마음 깊이 생각해봐야 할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노년에 외롭지 않으려면 홀로서기를 잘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노년을 맞이합니다. 그 누구도 예외는 없죠. 그런데요, 노년을 잘 살아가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노년생활연구소 소장 진행복입니다. 오늘 삶의 지혜 백과사전 채널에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어쩌면 조금은 무겁게 또 어쩌면 가슴 시리게 다가올 수도 있는 주제입니다. 바로 노년의 홀로서기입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거 참 아름다운 일이지만 동시에 많은 분들이 외로움이란 그림자를 떠올리곤 합니다. 자녀들은 다 커서 떠나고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를 먼저 보내기도 하고 사회적 관계는 줄어들고 문득 혼자 남겨졌다는 생각에 서글픔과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적지 않으실 겁니다. 통계청 자료를 봐도 우리나라 노인 인구의 상당수가 외로움을 경험하고 있다고 하지요. 하지만 여러분, 저는 오늘 혼자 되는 것이 꼭 외로운 것은 아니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홀로서기는 세상과 담쌓고 고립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면의 힘을 기르고 정신적으로나 감정적으로 또 현실적으로 스스로 단단하게 서서 세상과 건강하게 관계 맺으며 나답게 살아가는 적극적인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외로움이 밀물처럼 나를 덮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스스로 행복을 찾아 나서는 여정인 것이죠. 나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 누가 옆에 없으면 불안해. 이런 생각들 때문에 홀로 되는 시간을 두려워하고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습하고 준비할 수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빛나는 홀로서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노년의 홀로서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실천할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막막하게만 느껴졌던 노년의 삶이 희망과 기대로 채워질 수 있도록 서로의 마음의 감동과 공감을 나누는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크게 네 가지 기둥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마음의 홀로서기, 관계의 홀로서기, 생활의 홀로서기, 그리고 의미의 홀로서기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둥, 마음의 홀로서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홀로서기의 가장 단단한 기초는 바로 내 마음을 스스로 돌보고 다스릴 줄 아는 힘입니다. 나이가 들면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며 후회나 아쉬움을 느끼기도 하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평생 몸담았던 직장에서 은퇴하며 사회적 역할을 잃었다고 느끼거나 배우자와 사별하며 삶의 큰 부분을 잃어버린 듯한 상실감에 힘들어하기도 하죠. 이런 감정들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애써 외면하거나 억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감정들에 압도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조용한 시간을 내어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무엇을 할 때 기쁨을 느끼고 어떨 때 슬픔을 느끼는지. 젊은 시절의 실수나 잘못도 괜찮습니다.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나를 너그럽게 안아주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모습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평생 교직에 몸담으시다 정년퇴직을 하셨어요. 처음 몇 달간은 아침에 갈 곳이 없다는 생각에 깊은 허무함과 우울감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나는 이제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에 사로잡혔었죠. 하지만 상담과 명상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기 시작하셨어요. 교사로서의 역할은 끝났지만 한 사람으로서의 자신의 가치는 여전하다는 것을 깨달으셨죠. 지나온 삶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기 시작하신 겁니다. 지금은 지역 도서관에서 어르신들께 책 읽어주는 봉사를 하시며 제2의 인생을 아주 활기차게 살고 계십니다. 이렇게 과거의 나, 현재의 나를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에 머무르지 않는 연습도 중요합니다. 슬픔이나 외로움이 찾아올 때 그 감정을 인정하되 거기에 오래 빠져 있지 마세요. 창문을 열어 환기하듯 마음에도 새로운 공기를 불어넣어야 합니다. 감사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햇살이 좋아서, 친구의 전화 한 통에, 맛있는 저녁 식사에 작은 감사가 모여 마음을 밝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또한 스스로를 격려하고 칭찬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오늘도 잘 보냈다. 이만하면 잘하고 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자주 말해주세요. 나 자신을 가장 아끼고 사랑해줘야 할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이렇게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 감정을 건강하게 다스릴 때 우리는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홀로서기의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둘째, 관계의 홀로서기, 건강하게 거리 두기.
따뜻하게 연결되기. 두 번째 기둥은 관계의 홀로서기입니다. 홀로서기라고 해서 모든 관계를 끊고 외딴 섬처럼 살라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맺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관계에서의 홀로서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녀나 배우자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혹은 자녀들에게 부담이 될까봐 속마음을 털어놓지 못하고 외로움을 자초하기도 하죠. 친구들은 하나둘 세상을 떠나거나 건강이 나빠져 만남이 줄어들기도 하고요. 관계의 홀로서기는 의존이 아닌 건강한 상호의존을 지향합니다. 서로에게 기쁨과 위안을 주지만 각자의 삶을 존중하고 독립성을 지키는 관계를 말합니다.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확인받으려 하거나 그들의 삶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대신 따뜻한 관심과 지지를 보내되 나 자신의 삶 또한 충실히 가꾸어 나가야 합니다. 때로는 자녀나 친구에게도 적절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그 거리가 서로를 더 존중하고 애틋하게 만들기도 하죠. 또한 다양한 관계망을 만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족 외에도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이웃, 취미를 공유하는 모임 등 새로운 관계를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동네 복지관이나 문화센터, 종교단체 등 다양한 곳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꼭 많은 사람을 사귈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한두 명이라도 진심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노년의 삶은 훨씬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박 여사님은 남편과 사별하신 후 몇 년간 집 밖으로 나오지 않으셨어요. 자녀들은 멀리 살고 찾아오는 친구도 거의 없었죠. 깊은 외로움과 우울감에 시달리셨습니다. 그러다 용기를 내어 동네 노인복지관의 노래 교실에 나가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했지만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을 만나 함께 노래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이제는 노래 교실뿐 아니라 탁구 동호회 활동도 하시면서 제2의 청춘을 보내고 계십니다. 박 여사님은 말씀하셨어요. 혼자 있을 때도 외롭지 않으려면 같이 있을 때 즐거운 사람들이 있어야 하더라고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연습도 매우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옆에 있어야만 안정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얻고 내면을 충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거나 조용히 차를 마시거나 산책을 하는 등 혼자서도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활동을 만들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점차 그 시간에 평화로움과 자유로움을 느끼게 될 겁니다. 관계의 홀로서기는 고립이 아니라 더 건강하고 풍요로운 관계를 위한 준비입니다. 내가 먼저 내적으로 충만하고 안정되어 있을 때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더욱 편안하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기대거나 의존하는 관계가 아닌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성장하는 관계로 나아가십시오. 셋째, 생활의 홀로서기. 내 삶은 내가 책임진다. 세 번째 기둥은 생활의 홀로서기입니다. 이는 일상생활을 스스로 꾸려나갈 수 있는 현실적인 능력을 의미합니다. 마음이 아무리 꼿꼿해도 몸이 아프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홀로서기는 위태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기본은 역시 건강관리입니다. 젊을 때야 조금 무리해도 괜찮았지만 나이가 들면 작은 질병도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습관, 정기적인 건강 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걷기, 수영, 요가, 스트레칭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매일 30분씩 동네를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는 소박하더라도 영양 균형을 맞춰 골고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에 신경 쓰세요. 그리고 아프면 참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경제적인 안정입니다. 노년의 돈 걱정만큼 서러운 것도 없다고들 하죠. 미리 자신의 재정 상태를 파악하고 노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 예금 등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은 줄여나가야 합니다. 혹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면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노인복지 제도를 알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도움을 받는 것도 용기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거 환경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집안의 문턱을 없애거나 화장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는 등 작은 변화만으로도 낙상 사고를 예방하고 생활의 불편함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혼자 살기 힘들다면 노인 공동생활 가정이나 실버타운 등 다양한 주거 형태를 알아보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기술 배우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다룰 줄 아는 것이 생활의 편리함과 직결됩니다. 자녀와 영상 통화를 하고 인터넷으로 필요한 정보를 찾고 은행 업무를 보고 온라인 쇼핑을 하는 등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면 고립감을 줄이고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를 넓힐 수 있습니다. 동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스마트폰 교육 프로그램이 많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도전해보세요. 제가 아는 70대 후반의 어르신은 얼마 전 스마트폰 활용법을 배우셨어요. 처음에는 글씨도 작고 뭐가 뭔지 모르겠다며 어려워하셨지만 꾸준히 배우셔서 이제는 자녀들과 매일 카톡을 주고받고 유튜브로 건강 정보를 찾아보신다고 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편리한 줄 몰랐다며 배우기를 정말 잘했다고 말씀하시는 모습에 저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생활의 홀로서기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내 건강을 스스로 챙기고 내 살림을 규모 있게 꾸리고 변화하는 세상에 맞춰 배우고 적응하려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실질적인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우리는 노년의 삶을 더욱 자신감 있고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넷째, 의미의 홀로서기, 나이듦의 가치를 발견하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기둥, 의미의 홀로서기입니다. 이는 나이가 들어서도 삶의 의미와 보람을 찾고 스스로 가치 있는 존재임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직장에서 은퇴하고 자녀를 다 키우고 나면 이제 나는 뭘 해야 하나, 나는 이제 쓸모없는 존재인가 하는 허무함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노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평소 배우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어서 혹은 먹고 사느라 바빠서 미뤄두었던 것이 있다면 지금 시작해보세요. 외국어, 악기, 그림, 서예, 역사 공부, 무엇이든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 자체가 뇌를 자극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책을 읽는 것도 훌륭한 배움입니다. 책 속에 길이 있고 지혜가 있습니다. 나눔과 봉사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는 분들도 많습니다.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 작은 재능이라도 다른 사람과 나눌 때 우리는 큰 기쁨과 보람을 느낍니다. 아이들에게 책 읽어주기, 동네 환경미화 활동, 어르신 돌봄, 봉사 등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보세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라는 느낌은 자존감을 높여주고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창조적인 활동에 몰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글쓰기, 그림 그리기, 뜨개질, 원예, 요리 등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표현하는 활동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성취감을 줍니다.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고 그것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자연 속에서 혹은 종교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와 삶의 의미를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숲길을 걷거나 바다를 보거나 조용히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연의 위대함 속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본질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내면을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꼭 거창한 목표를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소소한 일상 속에서 기쁨과 의미를 발견하는 연습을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순간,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는 순간, 오랜 친구와 통화하는 순간, 이런 평범한 순간들에 감사하고 집중할 때 우리의 삶은 의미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오키나와 장수마을의 이키가이라는 개념 아시죠? 아침에 눈을 뜨게 하는 이유, 삶의 보람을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나만의 이키가이를 찾는 노력을 멈추지 마십시오. 그것이 바로 외로움을 이기고 마지막 순간까지 활기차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오늘 우리는 빛나는 홀로서기라는 주제로 긴 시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마음의 홀로서기, 관계의 홀로서기, 생활의 홀로서기, 그리고 의미의 홀로서기. 이 네 가지 기둥이 튼튼하게 세워질 때 우리는 노년의 외로움을 두려워하는 대신 오히려 그 시간을 자신을 더 깊이 사랑하고 세상을 더 따뜻하게 끌어안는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홀로서기는 고립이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으로 온전히 서서 세상과 더 건강하고 자유롭게 연결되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이 되고 관계 속에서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며 내 삶을 스스로 책임지고 나만의 의미를 찾아나갈 때 우리는 비로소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스스로 빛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괜찮습니다. 너무 자신을 다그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오늘, 지금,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한 걸음을 내딛는 용기입니다. 마음속 부정적인 생각 하나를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보고, 오랜 친구에게 먼저 안부 전화를 걸어보고, 오늘 저녁 식사는 조금 더 건강하게 챙겨 먹고, 자기 전 감사했던 일 하나를 떠올려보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당신의 홀로서기를 더욱 단단하고 빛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나이 듦은 상실의 시간이 아니라 경험과 지혜가 깊어지는 성숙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는 온전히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외로움이라는 감정에 갇혀 스스로를 가두지 마십시오. 세상 밖으로 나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사람들과 만나고 당신 안에 잠재된 가능성을 마음껏 펼치십시오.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고 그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이 되어 앞으로의 날들을 더욱 자신감 있고 평온하며 의미 있게 가꾸어 나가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노년은 끝이 아니라 지혜와 자유로움 속에서 새롭게 피어나는 또 다른 시작입니다. 여러분, 홀로서기는 고립이 아닙니다. 고립은 외로움이고 홀로서기는 자유입니다. 나는 내 감정도, 건강도, 하루도 누구의 간섭 없이 내 힘으로 살아낼 수 있다는 그 든든한 자립. 그게 바로 외롭지 않은 노년을 위한 가장 확실한 준비입니다. 오늘 이 강연이 누군가의 미래를 바꾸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라고 느끼는 분이 계시다면 그건 괜찮습니다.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하루에 1%씩만 바꾸면 1년 후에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노년에 외롭지 않은 삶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단, 준비한 사람에게만 말이죠. 지금까지 노년생활연구소 소장 진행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홀로서기를 저 진행복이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드리는 밑거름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